싸우라 그러면 진짜 못 싸우거든요. 그러지 마, 싸우지 마시고 동업자 정신으로 악수하고 화해하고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동변중학교와 노은중학교, 이제 여러분 안내 말씀을 드리면 경기 시간이 칠 분인데 삼십오 분이 남은 시간이 육 분이 남았습니다. 육 분이 되면 주심의 휘슬에 상관없이 모든 경기가 끝이 납니다. 일 라운드 경기가 육 분이 남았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가 육 분이 남았습니다. A조 일 라운드 경기가 육 분이 남았습니다. 자, 우리 노은중학교 입장에서는 반드시 승수를 챙겨야 되는 입장인데요. 자, 우리 노은중학교 큰 부상이 아니길 기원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옐로 카드를 갖고 있는 동변중학교. 동변중학교 오늘 카드가 많습니다. 여러분, 일 라운드 경기가 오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가 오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자, 노은중학교는 반드시 승수를 챙겨야 되는 입장이고요. 동변중학교가 여기서 또 승수를 챙긴다면, 승점을 챙긴다면 동변중학교는 A조 일 라운드 경기 최고 상위 점수를 차지하게 되겠죠. 일 라운드 경기가 이제 오 분 삼 초 남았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가 끝나면 주심님의 휘슬에 상관없이 일 라운드 경기가 모두 다 끝이 나는 겁니다. 총 삼십오 분 경기이기 때문에 레프리를 어설프게 불러봤지만 레프리는 쌩깠어요. 자, 이제 남은 시간 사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노은중학교는 반드시 골이 필요하고요. 동변중학교는 골이 터지면 가장 많은 승점을 가져가게 될 확률이 커지죠. 동변중학교, 노은중학교의 대결. 남은 시간 사 분 십 초. 볼을 흘려줍니다. 저는 승점 방식 알고 계시죠? 무승부도 반드시 승점이 있기 때문에 남은 시간 사 분 남았습니다.
미드필더 라인에서의 혼전, 몸싸움, 다시 한번 볼을 뺏고 있는 노은중학교, 다시 한번 동변중학교 수비수 앞쪽으로 찔러주고요. 머리로 앞쪽으로 찔러주는데요. 그대로 슛! 옆그물입니다. 남은 시간 삼 분 삼십 초. 삼 분 삼십 초 뒤에 모든 A조 일 라운드 경기가 끝이 납니다. 총 다섯 번의 경기가 진행이 됐죠. 자, 일 라운드의 하이라이트는 우리 구월중학교, 우리 구원중학교가 마지막 극적인 버저비터 슛. 버저비터는 농구 용어인가요? 미드필드의 혼전, 남은 시간 이 분 오십 초 남았습니다. 아, 동변중학교, 야, 엄청난 드리블. 아, 힘으로 밀고 가고 있어요. 다들 풋살 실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한국 축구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골대 앞에서 문전처리 미수. 삼각 패스 좋았는데요. 다시 걸렸고요. 아, 우리 동변중학교는 이제 지칠 때가 됐거든요. 쉬지 않고 동변중학교 현재 약 십이 분째 경기를 뛰고 있습니다. 동변중학교. 항상 이렇게 체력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그 다음 팀에게 지는 현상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요. 그렇게 따진다면 우리 노은중학교가 승리할 차례예요. 노은중학교 남은 시간 이 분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기고 비기고, 어! 엄청난 실책으로 골이 터질 뻔했죠. 남은 시간 일 분 오십사 초입니다. 자, 이 경기가 끝으로 일 라운드 경기가 끝이 날 것 같죠? 남은 시간 일 분 사십 초 그대로 슛! 골키퍼의 선방. 자, 정전중학교, 아니 장전중학교, 장전중학교 이 라운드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전중학교와 사직중학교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A조 일 라운드 경기 이제 남은 시간 일 분 오 초입니다.
자, 공 좀 빨리 갖다 주세요. 공 좀 빨리. 자, 우리 스태프 고생하십니다. 남은 시간 사십오 초. 과연 무승부 승점을 가져가게 될지, 이기는 승점을 가져가게 될지. 남은 시간 삼십팔 초. 자, 총 삼십오 분이 지난 거기기 때문에 이거는 주심의 휘슬에 상관없이 사회자가 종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이십팔 초. 남은 시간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파울이 선언됩니다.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경기를 종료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동변중학교가 가장 많은 승점을